슥 그림 한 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두 분의 스님이 길거리에 판을 벌여놓고 염불을 외고 있습니다. 염불 소리에 이끌려 다가온 두 사람. 머리에 그릇을 이고 왼손엔 곰방대를 들고 허리엔 부채를 맨 짐 많은 소녀는 스님들이 버려놓은 판을 빤히 바라보고 있고요. 머리 위에 옷을 얹은 여인은 소녀를 바라보며 주머니에서 엽전을 꺼내려 합니다. 아마도 지금 상황은요. 스님들은 시주의 대가로 형형색색의 물건들을 준비한 듯하고요. 여인은 화려한 색깔에 마음을 뺏긴 소녀를 위해 스님들에게 시주를 하려는 모양이에요. 간절한 기대와 순수한 소망, 따뜻한 호의가 교차하는 김홍도의 시주였습니다.